제시가 talking 많이 해줘. 코트에서 말을 많이 해야지 긴장이 풀려. 다 같이 말을 많이 해야 돼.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제 지각도 하고 저거 씨.
아, 수빈이가 아주 리딩 잘해줘갖고 게임이 여기까지 왔네.
형님, 응원, 형님 응원, 응원. 아, 진짜. 솔직히 힘들 때 형 생각하니까 좀 뛰던데요.
야, 그거 안 좋아 그런 거. 수비 수비 수비.
행정 나가.
거기 삼 점이야.
손 들면서 나가.
어, 좋아.
Nice.
어, 발목 조심.
Good shot! Nice 영아, 나이스 영아. 적극적으로 해 영아 더.
어, 영아 좋다. 잘한다.
수비 빡세게, 수비 빡세게. 아, nice.
어이구 좋다.
빼, 빼, 빼. Good, good.
어이구 좋다.
수비 good이야, 수비 good이야. 나이스야, 나이스야. 나이스, 나이스. 아유, 씨, 왜?
어, 까비 까비.
손 들어.
지원이 파울 몇 개지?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세, 세 개 정도 될 것 같아요.
어차피 사 쿼터지?
네, 지금 세 개래요.
야. 보고, 보고, 볼 보고. 볼 보고, 편한데 볼 보고. 나와서, 나와줘.
아,
왜? 민채야, good이야, good이야, 계속해. 수비, 수비. 다시 수비. 얘기해야지, 얘기해야지. 거기 삼 점이야. 자, 다시, 다시, 다시 셋. 지원아 해줘야 돼, 해줘야 돼.
나가야지. 야, 손 들고 나가라. 잘 거야, 잘 거야, 잘 거야.
에, 해봐, 해봐, 해봐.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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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급할 거 없다.
힘들지. 주호 형 리딩을 다른 사람 주는 게 낫지 않을까?
그 뭐냐, 수빈, 수빈이 그 뭐냐, 영화랑 그 성혁이 나가고 수빈이랑 문환이, 수빈이랑 문환이. 다시 하고. 지금 삼 점 차야. 없다고 해. 점수 차 없다고 생각해. 없다고 생각하고 열심히 뛰어. 오케이? 그리고 실책 나도 상관없어. 다시 열심히 수비하면 돼. 알았어?
네.
자, 화이팅해.
내가 해. 잘 춤춰. 키퍼도 생각하고.
자, 하나, 둘, 셋!
오케이, 나이스 나이스.
야, 오 번 쓰리야, 오 번. 오 번 쓰리한테 생각해.
아 잠깐만, 우리 무기력하게 잡으면 안 돼.
나이스, 우리 거다!
우리 볼이야!
괜찮아 괜찮아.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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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자 다시. 괜찮아, 괜찮아. 수비하면 돼! 지금 파이팅 해야 돼! 수비, 수비! 어설프게 하지 말고 그 오 번, 삼 번이라고!
아유, 찬스가 왜 나니?
가야 돼! 아유, 씨, 아! 야, 씨. 아. 빼! 지현이 빼! 지현이 빼! 다시, 다시! 괜찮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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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이제 하면 돼, 이제 하면 돼! 자, 빼, 빼, 빼!
원점이야.
Ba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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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ack! 수비하면 돼, 수비하면 돼! 다시 수비하자, 수비하자!
나가 나가 민채.
Ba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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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ack!
오케이, 지현이 good 커버.
Goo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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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od! 오!
어휴.
자, 수비, 수비, 수비! 잘하고 있어, 잘하고 있어, 되고 있어! 됐어, 됐어!
재식이 형 형 커버.
자, 다시 해, 다시 해! 까비야, 까비야, 제일 백, 제일 백! 괜찮아, 괜찮아.
하나 이겼어.
가자 가자.
아, 빨리 주지.
반대 반대 그렇지 반대.
빨리 봐.
아우, 까비야, 까비야, 까비야.
패스가 느려서.
Back back back.
자, 수비, 수비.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수비하면 돼, 수비하면 돼.
야, 우리도 분위기.
수비 하나만. 수비 수비.
자, 수비하면 돼, 수비하면 돼.
재식이 형 슈터 슈터 슈터.
스윙 스윙. 재식이 형 뒤에 스윙.
스크린 봐 스크린 봐.
재식이 형 로우 로우.
너 리바.
됐어 됐어.
아유.
아, 뒤에 있다니까.
리바운드.
아, 팔 졸라 힘드네.
Ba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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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ack.
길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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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길게.
거기 길게야, 거기 길게야.
리바운드.
다시 하면 돼. 고개 숙이지 마.
조금만 힘내, 조금만.
다시 해, 다시 해, 다시 해.
슛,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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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슛.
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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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손.
여기 주면 안 된다.
손, 손, 손. 아.
리바운드 오케이.
밑에야, 밑에야, 달려와.
Ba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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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ack.
까비다, 까비야, 까비야. 괜찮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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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수비야 백 수비 백.
수비 하나 해, 수비 하나 해. 수비 하나 하고 넣으면 돼. 자, 수비, 수비. 야, 쪼야. 뒤에 돈다, 뒤에 돈다, 밑에. 얘기해야지. 아, 한 명 가야지.
리바운드.
아유, 다시 수비, 수비. 다시 가, 가.
Pick pick pick. 쏜다 쏜다.
Goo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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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od.
오케이.
밑에야, 밑에야, 조금만 집중하자.
One shot 이 점 차, one shot 이 점 차.
타임 없어, 우리. 해야 돼.
어 시간 봐야 돼. 시간 봐. 어 시간 점수차 봐.
집중해, 이제 집중해야 돼. 해야 돼, 잡아야 돼.
시간 시간 봐. 몇 초야?
자, 시간 십사, 십사, 십이, 십일, 어.
칠, 구,
자, 우리 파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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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울. 민채야, 민채야, 유난히 걸어줘. 일로 와. 어.
팔, 칠, 육, 오, 사.
Good! 잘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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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했어.
잘 된 건데? 좋은데 좋은데?
자, 이거 막아야 돼. 어, 막아야 돼. 파울하지 마. 슛 파울하지 마.
잘했어.
슛 파울하지 마. 절대 슛 파울하지 마. 슛 파울하지 마.
파울 하지 말고.
어, 슛 파울하지 말고, 슛 파울하지 말고. 그냥 원래 정상 수비에서 좀만 타이트한 거야. 어? 무리하지 마. 절대 무리하지 마.
정신 차려 정신. 오, 오 번만 붙어. 연장 한 번 있대. 연장 한 번 있대.
여기 패턴 할 거야. 패턴 할 거야.
스크린 콜해야 돼.
스크린 콜하면서 스위치 바로 해. 여기 패턴 할 거야. 정신 차려. 정신 차려.
이제 뭐 말 좀 하자 이제.
야, 여기 뒤에 너무 비어있다.
빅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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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빅.
연장이에요.
오.
자, 이겨봅시다. 이겨봅시다.
나왔어, 나왔어.
멤버 그대로야. 멤버 그대로야. 연장 멤버 그대로야.
조시가 난 힘들어? 힘들죠. 전반에는 우리가 리바운드를 다 땄거든. 근데 후반에 리바운드를 많이 해.
바로 할게요. 파란색의 공격입니다.
아래에서 좀 힘을 써주고 가드들도 리바 들어와 달라고 얘기를 해.